얘들아 안녕, 킬러쌤이야. 책 오십오 페이지 펼쳐봐. 포인트 이십육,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나타낼 때 공부해 볼 차례야. 먼저 몇 가지 용어들을 볼 텐데, 시제는 있잖아. 어떤 일이 일어난 때를 나타내는 말이야. 현재 시제는 그래서 당연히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나타낼 때 쓰이는 시제고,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는 있잖아. 비동사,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동사야. 그러다 보니까 아주 일반적인 동사라고 해서 일반 동사란 이름이 붙었네. 자, 그래서 buy, take, go, come, have, see 등은 다 일반 동사에 속해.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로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방법은 보통은 그냥 동사 원형을 그대로 써주면 돼. 그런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 즉 he, she, it이거나 he, she, it으로 바꿔 쓸 수 있는 말, the computer는 뭘로 바꿔 쓸 수 있어? it으로 바꿔 쓸 수 있겠고, 예를 들면 뭐 Jane은 여자 이름이니까 she로 바꿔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Harry는 남자 이름이니까 he로 바꿔 쓸 수 있겠네. 자, 그래서 주어가 이런 삼 인칭 단수이면서 동시에 현재 시제일 때는, 시제가 현재일 때는 일반 동사 형태가 달라져. 예를 볼까? 자, my grandma lives next to my house지. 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잖아. 그러면서 시제가 현재이다 보니까 일반 동사 뒤에다가 이렇게 s를 붙여준 형태가 보이잖아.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일반 동사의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을 만드는 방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먼저 대부분의 동사들은 이렇게 lives처럼 동사 뒤에다가 s만 붙이면 돼. 그래서 like, likes, want, wants, live, lives 이런 형태로 바뀌겠네. 자, 그 다음에 s나 sh나 ch나 x나 o로 끝나는 동사들은 동사 뒤에다가 이렇게 es를 붙이면 돼. 자, 그래서 pass 하면은 s로 끝났으니까 es를 붙여서 passes. 자, wash, 자, sh로 끝났으니까 es를 붙여서 washes. 자, 그 다음에 catch, ch로 끝났으니까 es를 붙여서 catches. 자, 그 다음에 mix, x로 끝났으니까 es를 붙여서 mixes. 자, do, 자, o로 끝났으니까 es를 붙여서 does가 되겠네. 넘어가 볼게. 자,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들은 y를 i로 바꾼 다음에 es를 붙여야 돼. 자, cry, 자음 플러스 y로 끝났잖아. 그래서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여서 cries라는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 나왔네. 자, 그 다음에 study도 마찬가지로 자음 플러스 y로 끝났으니까 이런 형태의 studies가 되고, try도 자음 플러스 y로 끝났으니까 이런 형태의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 되겠네. 자, 넘어가 볼게. 그 다음에 이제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들은 그냥 s만 붙이면 돼. 예를 들어보자.
자, enjoy. 자, 모음 플러스 y로 끝났지. 그러니까 그냥 s만 붙였고 buy도 마찬가지로 모음 플러스 y로 끝났으니까 그냥 s만 붙였잖아. 자, 그 다음에 불규칙형도 있어. 규칙이 없으니까 무조건 외워야 되는데, 자, have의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은 haves가 아니라 has야. 넘어가 볼게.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동사의 현재 시제 부정문을 만드는 방법 공부해보자. 자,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 주어 다음에 do나 does를 넣고 그 다음에 not을 넣고 동사 원형을 넣어주면 돼. 자, 주어가 그런데 삼 인칭 단수가 아닐 때는 do나 does 등에 do를 쓰면 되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es를 쓰면 돼. 자, 그 다음에 do not의 줄임말은 don't고 does not의 줄임말은 doesn't야. 자, 예를 통해서 보자. 자, My grandma lives next to my house. 우리 할머니가, 그지? 옆집에 사신다. 이런 얘기잖아. 그지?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부정문으로 바꿀 때는 봐봐. 주어가 지금 뭐야? 삼 인칭 단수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does를 쓰고 그 다음에다가 not을 넣고 여기에 반드시 동사 원형을 적어야 돼. 그래서 live를 넣어주면 부정문이 됐네. 자, 그래서 의미는 우리 할머니는 우리 집 옆에 살지 않으신다. 뭐 이런 뜻이 되겠네. 자, 이번 포인트 강의 여기서 마칠게. 수고했어.